좋았어. 자, 갑니다. 풋 챔피언스 TOTW 3명 중에 1명. 자, 이거는 1주차부터 지금까지 나오는 그 팩인데 네이마르 음바페 한번 봅니다. 네이마르 음바페. 자, 뿅뿅뿅. 우주의 기운을 모아서 음바페 갈게요. 뿅뿅뿅 뿅뿅뿅. 아, 진짜. 아니, 이게 먹는 게 없어. 엘리트 디비전 라이벌 보상 이게 괜찮아. 빨카 안 먹어. 빨카는 원래 안 먹으려고 그랬어. 이제부터 진짜지. 자, 소형 프라임 골드 선수팩. 자, 갑니다. 이제 시작됩니다, 여러분. 뭐야? 브라질. 누구죠? 네, 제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약간 당황했지만 괜찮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점보 골드 팩. 그렇죠. 스페인의 대해야. 어? 사진이 바뀌었네. 근데 별로 반갑진 않습니다. 네. 자, 이제 4개 중에 무조건 나올 겁니다. 레어 골드팩 갈게요. 아, 왜 그래? 아, 왜? 아, 나초, 씨. 이런 거는 어차피 빌드업이에요. 나카타부터 빌드업이 시작되면서 점보 레어 선수팩에서 하나 터트리는 그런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어 골드팩 갈게요. 그래도 불이라도 근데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왜 이러죠? 아, 스페인, 씨. 괜찮아요. 자, 이제 메가팩이에요. 이제 진짜지. 이거 워크아웃 안 나오면은 이거는 개사기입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팩이에요. 음바페 보입니다. 갈게요, 메가팩. 아, 하나. 아, 왜? 아니야. 아, 이거 아이콘 아닌가요, 이 형도? 싸늘하다 또. 싸늘해집니다. 괜찮아요. 이거를 위한 빌드업이었다. 뭐다? 점보 레어 선수 팩. 누구를 위한 빌드업? 음바페를 위한 빌드업. 점보 레어 선수 팩. 현금가 2만원짜리. 무려 2만원짜리 그 팩. 무조건 워크아웃 나오겠죠. 갈게요. 그렇죠! 골카, 아, 브라질! 아, 아니야. 아니야, 씨! 아, 네이마르인 줄 알았어. 아! 음바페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거고. 좋았다, 좋았다. 자, 미리 보기 팩 어딨어? 미리 보자. 자, 미리 보기 음바페 갑니다. 와, 뭐야, 아디다스! 와, 브라질! 밀리타! 와! 밀리타! 와, 뭐야! 야! 뭐야, 미리 보기 팩! 뭐야! 밀리타! 와! 이게 뭐야? 와, 이게 왜 나와? 와! 아니, 이게 왜 나와, 갑자기?
<laughs> 역시 레알의 남자 맞아요. 이게 나라냐? 와, 나이스! 밀리통! 야, 뭐야 이게? 7,500원에 구매. 야, 코인 7,500원. <laughs> 나이스! 아, 너무, 뭐가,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아직 안 끝났습니다. 프리미엄 골드 미리 보기 팩 갈게요. 자, 아직 안 끝났어. 자, 한 발 더 남았어요. 아, 그렇지. 이게 정상이지. 로버튼슨! 아니고요. 맥토미니. 집에 가 있으시고요.